안녕하세요. 네, 태국을 사랑하는 남자 아룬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파타야로 놀러갑니다. 오늘 파타야 여사친이 전화가 와서 보고 싶다고 해서 <laughs> 네, 어쩔 수 없이 또 갑니다. 힘들어. 네. 네, 오늘도 에까마에 도착했습니다. 제가 생각해도 <laughs> 너무 자주 가는 것 같아요. 파타야. 피곤해, 저도. 예, 오늘도 여기 파타야 바보 롱램입니다. 바보 롱램. 예, 오늘도 여기 왔습니다. 예, 롱램 이름은 바보 롱램입니다. 예, 오랜만에 도미노 피자에서 피자를 먹습니다. 아니, 도미노를 먹어요. 네, 맞네요. 도미노 피자. 네, 진짜 오랜만에 피자 먹네. 네, 누구하고 먹냐면, 네, 피라 피자 나랑 피자를 먹을 때는 꼭 포토가 중요합니다. 네, 포토는 못 참죠. 네, 태국 여자들이. 네, 이렇게 콜라도 <laughs> 가지고 정말 착해. 알아요, 마이카? <laughs> นี่พิซซ่าไม่เคยกินหลายปีแล้วใช่ไหม อร่อยไหมครับ <laughs> 몇 년 만에 피자를 먹어서 너무 행복한가 봐요. 예, 오늘 큰 시장이 열려서 ที่นี่ตลาดเปิดตั้งนั้นก็คนเยอะ 큰 시장이 열려서 사람들 되게 많네요. 오, 역시 부아카오는 복잡해. 진짜 복잡하죠? 예, 여기 큰 시장 좋아요.
ตรงนี้ไม่ใช่เหรอ เอาไปเส้นนั้นใช่ไหม 저는 지금 소이 8 골목을 가고 있습니다. 여기도 마사지도 괜찮네. 200밧, 200밧. 네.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สวัสดีค่ะ. 예. 예, 하여튼 저도, 예, 고민이 많아요, <laughs> 지금. 자기가 방콕에 와서 공장을 다닌답니다. 예, 소이파를 내려가면 바로 파타야 비치가 나오죠. 예, 파타야는 정말 정겨워요. 드디어 파타야 비치에 왔습니다. 와, 아직도 이렇게 차가 많네. 예, 파타야 비치가. 이야, 시원한 바닷바람 대박입니다. 바닷가를 한눈에 느낄 수 있는 곳이죠. 그래서 제가 <laughs> 파타야가 좋다는 겁니다.
구독자분들이 파타야가 미세먼지가 없냐고 하는데, 파타야 비치 좀티는 없어요. 그런데 파타야 느아 북쪽 있죠? 터미널 21 지나서 거기는 조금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바닷가가 있어서 미세먼지는 거의 없다고 보셔야 돼요. 되게 시원합니다. 예, 오늘도 여기서 무슨 음식 뭐가 있는 것 같아요. 파타야는 매일같이 이렇게 페스티벌이 열립니다. 예, 파타야 경찰서 앞에는 항상 이렇게 오토바이 단속을 하고 있네요. 예.
มันมือกูเรียกเขาแบบว่าค่าเล่นรถไฟว่าเลย ตอนนั้นกูไปกับเพื่อนกูรอบนึงเขาบอกมีโปรโมชั่นสำหรับเด็ก300คน399ราคาปกติ
파타야가 좋은 이유는 교통비가 10바트입니다. 10바트. 10바트로 어디든지 갈 수가 있어서 교통비가 전혀 안 들어가요. 그래서 파타야가 좋다는 겁니다.
แล้วนี่ก็บอกว่าเดี๋ยวแฟนจะมาไม่ใช่หรอ จำได้ว่าแบบมีคนวันนั้น
4419แก้ม มีเพิ่งเปลี่ยนรถเพิ่งเจอเลยเมื่อกี้ ถ้าเจอก็คือแชะส่งให้ป้าเลย แต่ไม่เห็นไม่เห็น
제가 라이브 방송을 하고 그래도 여러분한테 영상을 업데이트 해줘야 돼서 제가 이렇게 또 부아카오에 잠깐 나왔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찍으러 나왔습니다. 그 랍장왕 친구한테 물어보니까 손님이 그렇게 없다고 합니다. 여기. 예전만큼 없고, 일단은 송크란이 되면은 그래도 손님이 좀 있을 것 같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여기 리사 마사지도 여러분들 발 마사지 타이는 건전하게 받을 수 있어요. 예, 가격은 뭐 200바트 정도 하니까. 부아카오가 좋은 곳은 맞아요. 가격도 안 비싸고 혼자 놀기 편한 곳이에요, 부아카오가. 대부분의 사람들은 혼자 다 즐기잖아. 그래서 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부아카오만큼 재밌는 데가 없어요. 그런데 팝에도 혼자 가셔서 음악 들으면서 보기 좋잖아요. 이런데 좋은 곳이에요 여기. 여러분들. 여기는 MK 아고고 골목입니다. 부아카오에 있는 유일한 아고고 골목. 여러분들 밤에 걸어 다니실 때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차를 마주보고 걸어가야 된다. 차를 등지고 걸어 다니시면 밤에 사고 나요, 사고. 여러분들. 그래서 항상 차를 마주보고 여러분들이 다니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부아카오가 얼마나 행복한 곳인지, 정말 좋은 곳이에요, 부아카오가. 그러니까 구경만 해도 재밌는 곳이 이 부아카오입니다. 라이브 바가 상당히 많죠, 부아카오는. 거의 대부분은 혼자서 놀아요, 다들. 제가 말씀드린 약국이 저기 보이는 약국이에요, 여러분들. 여기 트리타운 맞은편, 이 방콕은행 맞은편에 있습니다. 입구. 그거 참고하세요. 트리타운은 언제 봐도 활발한 곳입니다. 트리타운. 여기도 미녀들이 많은 곳이죠. 트리타운이. 미녀들이 많은 곳. 아주 재밌는 곳이에요. 오늘은 트리타운에 사람이 좀 많네.
그러니까 이렇게 걸어 다니시다가 마음에 드는 바가 있으면은 앉아서 맥주 한잔 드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아까 바를 물어보시죠? 이게 바입니다. 길거리에 있는 게 앉아서 맥주 한잔 먹을 수 있는 곳. 거의 대부분이 혼자 앉아서 바를 이렇게 커피 한 잔, 맥주 한 잔 먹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너무 혼자 노는 문화가 없잖아요, 한국은. 이렇게 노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다 혼자 오거나 뭐 같이 여행 온 친구들 그렇게 앉아서 놀고 있잖아요. 혼자서도 많이들 술 먹습니다. 되게 좋은 곳이에요. 그래서 제가 부아카오를 추천을 하는 겁니다. 부아카오가 행복한 곳이에요. 이런데 바에서 간단하게 맥주 한 잔, 또 마음에 드는 아가씨가 있으면 또 맥주 한 잔 사주고 대화도 하는 곳입니다. 그리고 부아카오에 무카타가 있어요, 여기. 이 집에 무카타 안쪽에. 여기 무카타 되게 좋아요. 꼭 한번 오세요, 여기. 거의 대부분의 서양 사람들을 보시면은 혼자 있는 사람이 대부분이죠. 뭐 단체로 놀러 온 사람들 빼고는 혼자 와서 마음에 드는 아가씨가 있으면 맥주 한 잔, 이렇게들 먹습니다. 예. 그러니까 되게 자유로운 곳이에요, 여러분들. 네, 트리타운도 많이 한가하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이 트리타운에서 맥주 한 잔씩 마음에 드는 아가씨 딱 걸어가다가 드시면 됩니다. 어려운 거 없어요. 좋은 곳이, 행복한 곳이야, 트리타운이.
트리타운은 언제 봐도 행복한 곳입니다. 저도 피곤한데 오늘 일부러 나온 거예요. 일부러. 제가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여기서 즐기시는 건 되게 좋은 곳이에요, 파타야가. 근데 즐기는 것으로 끝나야지, 여기서 I love you를 하시면 안 되는 곳입니다. 여기는 캔디바. 오, 캔디바 문을 닫았네. 에어컨을 만들어 놨네요. 여러분들, 여기서 엉아를 보고 싶으시면 여기 봄바에 오시면 엉아를 볼 수 있어요, 여러분들. 봄바는 엉아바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이시는 앞이 부아카오 시장. 네, 여기 부아카오 시장이 의외로 저렴한 거예요, 가격이. 네, 로컬 가격. 네, 비싸지도 않고. 네, 여기 제가 스테이크 가격이 얼마다? 49바트. 엄청나게 저렴합니다. 깜짝 놀랐어요, 이거. 봐봐, 여러분들. 49바트. 이야, 대박이야, 이제. 그러니까 이게 부아카오 시장이 의외로 저렴한 거예요, 여기가. 그리고 영상을 끝까지 보시는 분은 한 달 살기 호텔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여기 2층이 마사지, 건전 마사지인데, 여기 100%. 한 달 살기 호텔 저렴한 데 알려드릴게. 이 마사지 가게가 100%입니다. 건전. 자, 요 2층에 있어요. 부아카오 시장. 이제 퇴근하시네. 네, 100%입니다. 여기서 받으시면 돼요. 마사지 가격도 엄청 저렴합니다. 이 2층에서 옆에 보시면 골프 있어요. 여기가 한 달 살기 호텔 입구입니다. 근데 여기는 오피스가 없어요. 요거 전화번호 요거 메모해 놓으세요. 예. 여기는 전화로 해야지 그 오피스에서 사람이 옵니다. 그러니까 전화로 한 달 살기 가능한지 물어보세요. 여기 되게 좋아요. 가격도 비싸지 않고 지금은 모르겠어요. 예. 저기 부아카우 시장 2층에 있는 헬스장 저기도 좋습니다. 그거 참고하세요.
ช้าขอเดี๋ยวเวลาเร็วๆจะให้ในช่วงแล้วกันเนาะก็จะลุงบอยอ่ะ เอาเลยช้าขอเดี๋ยวเวลาเร็วๆเดี๋ยวจะให้ในช่วงแล้วกันเนาะก็จะลุงบอยอ่ะ
วันนี้มีคนอกหักมาเที่ยวไหมเอ่ยคนอกหักขอเสียงคนอกหักหน่อยครับ มีแฟน วันนี้มีคนอกหักมาเที่ยวไหมเอ่ยคนอกหักขอเสียงคนอกหักหน่อยครับ มีแฟน
네, 여기 페퍼민트 사장님도 견디다 견디다 못하고, 네, 문을 닫았습니다. 이게 이만큼 여러분들 사업하기가 쉬운 게 아니에요. 네, 여기 한국 사장님 아고고 문을 닫았네요. 네, 좀 안타깝네요. 이렇게 여러분들 사업하시는 게 쉬운 문제가 아니에요. 쏘리. 페퍼민트 사장님도, 예, 장사 계속 안 됐었던 것 같아요. 견디다 견디다, 예, 포기하고 문을 닫으셨네요. So beautiful. Sorry. 예, 옥수수의 연유, 버터 정말 맛있어요. 그리고 제가 오늘 저녁에 먹을 무빙. 예.